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기술교육대학교 한성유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2023학년도 수리논술 오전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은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와 베타에 대해서 A와 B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지수법칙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4가 되고 알파 베타는 2가 되겠죠. 따라서 a제곱은 알파가 되고 b제곱은 베타이므로 주어진 구하고자 하는 식을 전개를 하면 이와 같이 되는데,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고 이 식은 이와 같이 변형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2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함수 fx와 gx가 로그 함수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f의 2의 m승분의 g의 2의 m승 마이너스 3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여러분들이 로그의 성질을 이용을 하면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F의 2의 m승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3분의 m-1이 되고 g의 2의 m승은 m 더하기 1이 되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에다 대입을 하면 m-3분의 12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값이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m-3이 12의 약수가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m-3은 1, 2, 3, 4, 6, 12가 되고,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m의 값은 다음과 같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합 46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3번을 보겠습니다. 실수 a에 대하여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죠. 이때 극한값이 1을 만족시킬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극한의 성질과 여러분들의 미분계수의 정의를 알고 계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으므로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약분을 해주시면 되겠죠. 약분을 해주시면 이와 같은 값이 나오고, 따라서 위 식으로부터 a equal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고 fx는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함수 f의 2에서의 미분계수죠. 따라서 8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4번을 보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sin x 더하기 sin x 마이너스 n분의 n 파이가 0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단 m과 n은 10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본 문제는 sin 함수의 평행이동 성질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이용을 하시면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을 하려면 m분의 n의 값이 홀수인 경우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M, n은 10 이하의 자연수이므로 m분의 n은 13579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m분의 n이 1인 경우는 이와 같이 총 10개의 경우가 존재하고요. M분의 n이 3인 경우는 이와 같이 총 3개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분의 n이 5인 경우는 2개고요. 7인 경우는 1개, 9인 경우는 역시 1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순서쌍의 총 개수는 17개가 되겠습니다.
문제 5번을 보겠습니다. 양수 a에 대하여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1대1 대응일 때 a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본 문제는 실수 전체에서 1대1 대응이 되는 것과 항상 증가, 그 함수가 항상 증가 또는 항상 감소하는 것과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항상 증가 또는 항상 감소죠. 그거를 미분으로 나타내면 미분한 함수가 항상 0보다 같거나 크거나 항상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겠죠. 따라서 f를 미분했을 때 이와 같은 2차식이 나오므로 그리고 2차항의 계수가 양수라고 주어져 있죠. 따라서 첫 번째 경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한 함수가 0보다 같거나 커야 되겠습니다. 기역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2차 방정식에 대한 판별식을 d라고 했을 때 4분의 d가 0보다 같거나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는 루트 3분의 4보다 같거나 커야 되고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a의 최소값은 루트 3분의 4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6번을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는 극한값이 2가 되는 거고요. 나는 2에서의 함수값이 0이 됩니다. 다는 역시 극한값이 5분의 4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f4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본 문제는 극한의 성질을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조건 가로부터 fx가 최고차항이 2인 3차 다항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조건 나로부터는 fx가 x-2의 인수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세 번째 식으로부터는 x-1의 인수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조건 가로부터 fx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인 3차 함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조건 나로부터 fx는 x-2를 인수로 갖습니다. 조건 다에서는 x가 1로 갈 때 분모가 0이므로 또 극한값이 존재하죠. 따라서 분자가 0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fx에 x 1로 갈 때에 f1이 0이 돼야 되고 결국 x-1을 인수로 갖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정리를 하면 fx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식을 조건 다에다가 집어넣으면 그리고 약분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극한값에 관한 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식으로부터 a equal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을 결정할 수가 있고, 따라서 f4는 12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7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항함수 fx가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시킵니다. 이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양변, 이 주어진 식의 양변을 미분을 하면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는데요. 이때 곱의 미분과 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의 공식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겠죠. 그럼 예시 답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식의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곱의 미분을 통해서 이와 같이 되고, 오른쪽은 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의 공식에 의해서 이와 같이 나오겠죠. 그래서 위식을 정리를 하면 fx 더하기 f'x가 2x가 되고, 이 식으로부터 fx는 1차 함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차 함수니까 fx는 ax 더하기 b라고 하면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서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니은을 만족시키려면 a, b가 결정이 되는데 a equal 2고 b equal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f가 결정됐기 때문에 정적분의 계산 공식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 8번을 보겠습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T에서의 속도를 각각 FT, GT라 하면 FT는 6t-3, GT는 3t제곱 마이너스 4t-4로 주어져 있습니다. 시각 t equal 0에서 두 점 PQ의 위치는 각각 0과 5이고 t가 양수일 때 두 점 PQ가 시각 t equal 알파에서 처음으로 만나고 t equal 베타에서 두 번째로 다시 만납니다. T equal 알파에서 t equal 베타까지 두 점 PQ가 움직인 거리를 각각 S1, S2라 할 때 S2-S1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속도와 거리의 관계 또는 속도와 이 변위의 관계는 미분과 적분의 관계와 동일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시답안을 보겠습니다. 시각 T에서 두 점 PQ의 위치를 XT, XPT, XQT라고 하면 변위죠. 변위는 속도함수를 적분을 하면 되니까 이와 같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QT는 시작점이 5니까 5를 더해서 역시 속도함수를 적분을 하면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두 점이 만난다라는 것은 XPT와 XQT가 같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같다고 놓고 방정식을 풀게 되면 이와 같이 세 개의 근이 나오는데 이때 양수근은 1과 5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알파는 1이고 베타는 5가 되겠죠. T equal 1에서 t equal 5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는 이 속도함수의 절대값을 취해서 정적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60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고요. 점 Q가 움직인 거리도 마찬가지로 이 속도함수를 절대값을 취해서 적분을 하시면 되는데 이 절대값이 양수인 부분과 음수인 부분의 구간을 나누어서 각각 이와 같이 적분을 해주시면 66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고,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66-60, 즉 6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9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t에 대하여 함수 3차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를 포함하는 선분 AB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t가 a보다 클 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곡선과 선분이 만나지 않을 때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t equal b일 때 곡선과 선분이 한 점에서 만날 때 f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이 3차 함수와 선분, 즉 직선이죠. 이 1차 함수를 갖다가 놓고 여러분들이 방정식을 만듭니다. 제한 구간은 0,3이 되겠죠. 이 구간에서 이 방정식의 이제 해를 구할 때 여러분들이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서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미분을 이용을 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구한 다음에 해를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일단 두 점 AB를 포함하는 선분 AB를 다음과 같이 1차식으로 제한 구간을 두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3차 함수와 요 3차 함수와 1차 함수를 같다고 놓고 이 제한 구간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만나는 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것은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와 동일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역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gx를 이와 같이 정의를 하면 이 기역식은 gx equal t라는 식으로 t라는 방정식으로 바뀌겠죠. 제한 구간은 같습니다. 이때 이 gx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한 다음에 인수분을 해서 다음과 같이 gx의 증감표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G'x가 음수일 때 gx는 감소하겠죠. G'x가 양수일 때 gx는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 함수의 증감표로부터 gx의 그래프는 t가 6보다 크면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니은을 만족시키는 실근 x가 존재하지 않죠. 따라서 만나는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은 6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T equal b일 때 fx와 3분의 ab가 한 점에서 만날 때 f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문제 1의 풀이에서 gx의 그래프로부터 t equal 2일 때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실근이 한 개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파악을 했습니다. 따라서 b의 값은 2가 되고 그때 함수값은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주시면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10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AN과 공차가 4인 등차 수열 BN이 다음과 같이 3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AK equal 0을 만족시키는 9보다 작은 자연수 K가 존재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는 A1 더하기 B1의 값을 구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bn-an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본 문제는 등차 수열의 정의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조건 가와 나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부등식을 하나 만들고 그 부등식에 따라서 k의 값을 몇 가지 나오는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조건 다를 만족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시 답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A1 더하기 B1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등차 수열의 공차가 각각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초항 A1, B1을 이용을 해서 A5와 B6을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조건 가를 이용을 하면 조건 가와 식 기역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조건 나를 이용을 하면 조건 나를 변형하면 이와 같이 되겠죠. 이 식을 부등식 니은에 대입을 하면 A5는 마이너스 2배의 A5 마이너스 6과 같다는 마이너스 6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따라서 A5는 마이너스 2보다 작습니다. 이 식으로부터 초항이 마이너스 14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등차 수열의 공차가 3이므로 AK equal 0을 만족시키는 9보다 작은 자연수 K가 존재할 때 가능한 자연수 K는 6, 7, 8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6, 7, 8에 대해서 조건 다를 만족시키는지를 하나하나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K가 6일 때 A6은 0이고 초항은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A5가 마이너스 3이므로 조건 나에 의해서 B6, 6이 결정되고 따라서 BN의 초항은 마이너스 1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구한 값을 이용을 해서 AN의 절대값의 합과 BN의 절대값의 합을 여러분들이 각각 계산해 보시면 조건 다를 만족시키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우 K가 7인 경우에는 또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A1은 마이너스 18, B1은 마이너스 6, 그리고 AN의 합과 BN의 절대값 합을 계산해 보시면 이번에는 조건 다를 만족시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세 번째 경우 K equal 8인 경우에는 비슷한 방법으로 해보시면 역시 만족시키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족시키는 경우에는 두 번째 경우밖에 없으므로 우리가 AN, BN의 초항을 각각 결정을 할 수가 있죠. A1은 마이너스 18, B1은 마이너스 6. 따라서 두 값의 합은 마이너스 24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bn-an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이미 첫 번째 문제 풀이로부터 A1이 마이너스 18이고 B1이 마이너스 6이라는 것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AN과 BN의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시그마에다 집어넣어서 공식을 이용을 하면 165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서 5점 문제 풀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